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.
이예린입니다.
네, 홍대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저희 금진수산에서요. 어제는 홍합이었어요, 그쵸?
네.
근데 오늘은 홍합이랑 가리비랑 꼬막까지. 오늘은 삼 종 세트입니다, 여러분들.
네.
조개 모두니까요. 여기 지금 조개찜을 하고 있어요.
아,
궁금하신 분 빨리빨리 들어와 주세요. 지금 강미영님 들어오셨네요.
강면이 안녕하세요.
저 오늘 광고 함께 나가는 건가요? 아니면 광고 패스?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광고.
광고 나가고 할게요. 자, 광고.
음, 그럼 광고 보고 다시 만나도록 해요. 빨리 들어오세요.
아, 너무 좋다, 이거.
왜 다 익었어? 꺼.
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네, 강미영님께서 벌써부터 오호호 지금 기분 좋으신 거죠?
강미언니 안녕하세요.
지금. 안녕하세요.
강미영님이 항상 일 등으로 들어오세요.
와우.
항상 매번 강미영님 짱.
기억, 기억이라서.
최고.
<laughs>
아,
<laughs>
아, 그런 거예요?
기억이라서. 어, 부지런하세요, 우리 강미연님. 오늘이요, 지금 꿈사랑님도 들어오셨고요. 안녕하세요. 차복순 오일님, 켄 삼팔팔삼 님, 오지의 오성님. 음, 반갑습니다.
아,
이미 소문 듣고 오신 것 같아요.
음.
지금 저희 조개 완전, 아니 제가 이 가격에 판다고 하니까요. 저희 주변 반응들 뭔지 아세요?
음, 음.
아,
어때요?
중국산이야?
저거, 저거, 저거.
필리핀산이야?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어머, 무슨 말씀이세요? 저희 남해에서요? 아이, 얘네들은요, 여수, 통영, 뭐, 남해, 뭐, 진해만, 거기 다 있어요. 거기서 바로 채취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하게, 그리고 최대한 빨리 드실 수 있으니까요. 무슨, 무슨 외국에서 그거는 말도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정말 저렴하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에서만 저희가 준비한 스페셜한 방송이니까요.
네.
오늘 마음껏 누리세요.
저는 오늘 마음껏 먹어보고 싶어요. 제가 항상 방송할 때 요리하느라 바빴거든요.
아,
근데 오늘은요, 정아 언니 쇼스만 믿고 달려볼 겁니다.
음, 맞아. 어떡해. 안 돼. 그건 안 돼. 맛있게 먹으시면요.
<laughs>
거 우리 요리 전문가님이시잖아요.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쇼호스트 분이신데 우리는 요리 전문가라고 부릅니다.
아, 아,
그래서, 그래서 오늘도 부탁드려요.
야매 요리사, 야매 요리사.
오늘도 뭔가를 확실하게 보-, 제가 좀 묻어갈 수 있도록 <laughs> 부탁드리겠고요. 어, 부지런 켄 삼팔팔 님께서 말씀해 주셨고, 와우, 삼 인방! 삼 인방입니다. 매력과 다양만님 오랜만이에요. 반갑습니다. 아, 대박 맞네요. 네, 오늘 구성 가격 좀 이렇게 띄워주세요. 저희 소개를 드릴게요. 오늘 너무 많아서요. 여러분들이 가격으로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다 구매하신다면요. 뭐 머리 아플 일은 없지만요. 오늘 구성이 꼬박, 꼬막 오백 그램, 일 킬로그램, 그리고 여기는 홍합이죠. 홍합은 오늘, 어제는 오 킬로그램도 있었지만 오늘은 이 킬로그램만.
그리고 여기 가리비 있습니다. 가리비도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양만큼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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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시면 돼요.
아,
아니, 그러니까 꼬막도 있는 거고, 홍합도 있는 거고, 가리비도 있, 요거 세 개 다
음! 가리비.
아.
하면 완전 조개 파티네요. 조개 찐 파티.
그러니까.
제가 방송 전에 좀 죄송하지만 좀 미리 좀 먹었습니다, 이거.
와.
<laughs> 이게 가리비가, 가리비를 좀 많이 먹었어요, 이거. 이거 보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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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,
너무
어, 네.
조심하세요.
맛있어요, 이거.
서분 의원님께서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저희 그래서 조개찜을 지금 하고 있어요. 미리 이전부터, 왜냐면 어저께 혜리 씨 방송 봤더니 막 파스타도 만들고 홍합탕도 하고, 어, 너무 맛있겠더라고요.
이게 홍합 하나로도 그렇게 많은 요리가 나오는데 여기에 가리비에 꼬막까지 추가하면 뭐.
음.
근데 저보다 전 진짜 마음에 드는 게요.
음. 음.
이 금진수산 자체가요, 남해에서 어디 다른 지역 나라에 가서 갖고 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국내산 그 신선함을 그대로 가져오는 건데 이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건요.
음.
와, 진짜 박수 쳐줘야 됩니다.
그래서요, 죄송하지만요, 도시 산간 지역 제주도에는 저희가 배송이 좀 어렵다고 합니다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그 제주도나 도서 산간 부분 아니신 분들은요, 마음껏 누리세요. 저희가요, 오늘은요, 꼬막 오백 그램 빼고요, 사천오백 원 이상이죠.
그러니까 팔천구백 원 이상 사시는 분들은 무료 배송입니다.
응, 팔천구백 원 이상 분들은 무료 배송이에요. 택배비 없어요.
와, 좋다, 좋다.
원래 조금 전에 통화하는 거 들었거든요. 어, 저희 여기 택배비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하다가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아, 알았어요. 오늘은 그냥 진행할게요 라고 말씀하는 걸 제가 스피커폰으로 직접 들었거든요. 업체분이랑 통화하는 걸.
네.
여러분들 다음 방송 때는요, 배송비가 포함되어